왜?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응? 이 모든 것들이 하나의 커넥션이라니까. 암호화폐. 자, 그랬는데 이때 당시에 홀대를 당할 때 문재인이 얘기했던 게 뭐냐? 여기 뭐 재외 공관장이라 돼 있잖아요. 저게 뭐야? 이게 날짜가 어디야? 12월 19일이죠? 12월 12일 날 시진핑이를 만났고 그 다음부터 이게 보면 옆에 제 뒤에 가려졌는데 중국 식당에 가서 이렇게 밥 먹고 있잖아. 어? 초대 못 받아가지고 어? 우리 그 주중대사랑 같이 초라하게 식사하고 했죠? 어? 맨날 빙빙빙빙 어? 자금성 주변에서 겉돌고 그러면서 재외공관장 이게 뭐야? 중국에 있을 때 그 공관장 거기서 뭐 얘기한 거야? 야, 1대1로 빨리 해 이랬던 거예요. 왜? 시진핑이가 화가 났거든. 그래갖고 형님 화내지 마세요. 우리 1대1로 적극적으로 참여할게요. 이랬더라고. 시진핑이 제가 그때 왜 화났다고 했어요? 비트코인 걸렸다고 했잖아요. 비트코인 가격이 폭등을 하는 바람에 미국에서 딱 레이더에 들어왔다고. 이게 뭐야 이러고. 한국은 절대 암호화폐를 많이 생산한 나라가 아닌데 제가 얘기했죠. 그때 2017년도에 한국이 한때 세계 거래량 1등을 해버렸다고. 그래서 미국 감시 레이더에 딱 걸린 거라고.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그래서 제가 그때 뭐라고 했어요? 이 일련의 사건은 원래 중국의 얘네들이 한국에서 이런 공작 자금, 한국에 숨어있는 좌파 빨갱이들 공작 자금 주는 거, 자기들 돈 세탁 이런 여러 가지 용도로 해서 하려고 했던 건데 임종석이나 문재인 같은 애들이 너무 의욕이 넘쳐가지고 과하게 투기 세력 이용해서 뻥튀기 하는 바람에 미국 레이더에 걸려버렸다. 그래서 어떻게 됐다? 비트코인 암호화폐 거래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감시가 심해졌다. 그래서 중국의 시진핑이 엄청 열받은 것이다. 자, 그렇게 추측한다고 얘기한 거 아니에요. 아마 맞을 겁니다, 이게. 왜? 실질적으로 그때 당시 뉴스를 보면 그때 암호화폐 거래를 금지시켜버려요. 예. 그리고 2017년도 이건 12월 3일입니다. 2017년 12월 3일은 추미애가 중국에 가서 세계 정당 공산당 대회의 기조연설, 즉 뭐다? 국제 코민테른, 국제공산당 대회의 기조연설을 추미애가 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1대1로를 지지하고 시진핑의 중국몽을 찬성하며 중국의 세계 평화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고 뭐 연설하고 박수 받고 했었어요. 그게 12월 4일. 그리고 12월 9일은 임종석이가 아랍에미레이트를 가고, 그 다음에 12월 12일은 문재인이 시진핑 만나고 기자단들 아구창 맞은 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2017년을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2017년에는 정말 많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
즉 뭐다? 2017년에 문재인 정권은 대대적으로 중국의 사절단을 보내서 아부 떨고 온다는 거예요. 그거 왜 그랬을까 하는 거예요. 얘네들이 왜 이렇게 대대적으로 가서 아부를 떨고 왔을까? 왜냐고요? 간단해요. 문재인 정권의 탄생 자체는 중국이 배후에 있었습니다. 중국 공산당 정권이 문재인 정권을 탄생시켜줘서 탄핵서부터 해가지고 오늘 그 얘기 때 다 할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얘네들이 중국 앞에서 이렇게 비굴한 겁니다. 정상적으로 탄생한 정권이 아니에요. 중국 공산당의 공작에 의해서 총을 쏘지 않는 쿠데타로 정권을 탈취하고 만들어진 정권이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지금 제 방송을 감시하러 온 좌파 애들은 신경이 불편하겠지. 하지만 이게 사실인 걸 어떡하지? 끝까지 내 방송 잘 봐. 감시를 하려면 끝까지 봐. 어휴, 오늘은 또 10,000명이 보네? 이거 왜 그래? 이상한데? 어쨌든 간에 뭐 많이 봐주시면 고맙죠. 근데 자, 그때 당시의 뉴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되면 중국 공산당이 상황되나 이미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어요. 그리고 조선족 중심의 다문화 정책을 추진할 듯, 저땐 듯이었지 이미 하고 있죠. 이 징조가 보이고 있었다고. 왜? 중국인들이 문재인을 몰빵으로 밀어줬거든요. 투표만 밀어준 게 아니라 금전적으로, 그 다음에 댓글 부대 등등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여기 보면은 지난 4월 23일 국회 정론관에서는 조선족 중국인 단체들이 문재인 후보 지지 선언을 했다라고 나오죠. 여기에 대빵이 누구였을까요? 박옥선. 박옥선 이번에 어떻게 됐죠? 저기 더불어민주당의 비례대표 지금 출마했죠? 13번인가 하는 것 같던데? 네, 이번에 비례대표로 나왔습니다. 웃기죠? 우리나라 법에 의하면 외국인은 국회의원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아직까지는. 외국인은 국회의원이 될 수 없어요. 단 지방선거에 참정권은 가져요. 지방선거의 참정권, 즉 시의회, 시의원, 도의원, 구의원, 그 다음에 시장선거에는 투표가 가능해요. 우리나라 영주권 취득한 외국인들, 실질적 외국인이라 해봐야 다 조선족입니다. 아니면 중국인이거나, 그냥 저는 통칭 중국인으로 할게요. 이 얘네들이라고. 응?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그 문재인 선거 때 적극적으로 지지 선언을 하고 지지 캠페인 했던 사람들은 다 중국인이에요. 여러분 어디 뭐 우즈벡 귀한 우즈벡인들이 문재인을 지지합니다. 뭐 선언 발표하고 뭐 우리나라의 귀한 몽골인들이 뭐 문재인을 지지합니다 선언하고 이렇게 한 적 있어요?
없죠? 단 한 건도 없어요. 뭐 호주에서 귀국한 백인계 호주인들이 뭐 했다 이런 거 없잖아요. 전부 중국인입니다. 네, 중국인들이었다고. 네? 그래서 얘네들은 지방선거의 투표권만을 갖고 있는데 임종석이가 국회의원이 될 자격이 없는데 비례로 됐었죠. 마찬가지 원리로 박옥선은 귀화한 한국인입니다. 따라서 공직에 갈 수 없어요. 그런데 비례 제도를 이용해서 이번에 우리나라의 여의도의 국회의원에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13번이면 당선권이에요. 우리나라의 중국인들이 비례 국회의원으로 드디어 지방 시의원, 구의원도 아니고 중앙의 국회의원을 진출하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아이디어는 어디서 나왔을까요? 민주연구원에서 나왔겠지. 양정철인가? 양재철인가? 양정철인가? 헷갈려. 양정철. 제가 사람 이름을 잘 헷갈린다. 어쨌든 양정철이 주도가 돼서 민주연구원이란 싱크탱크가 있죠. 얘네들이 누구랑 합니까? 중국 당교랑. 중국 당교가 뭐예요? 중국 공산당 싱크탱크 단체랑 합쳐서 이번 4.15 국회의원 선거를 지금 공동 작전을 펼치고 있죠. 이거 신문에 다 난 겁니다. 신문에 나와요. 이번 선거를 중국 당교와 민주연구원이 같이 준비하고 있어요. 그 아이디어 중에 하나가 지금 뭐예요? 조선족을 정식 국회의원으로 집어넣는 거. 네? 원래대로라면 안 됩니다. 원래대로라면 안 되는 거예요. 저런 외국인이 지역구를 가지고 출마한다는 건 불가능한 거지. 근데 이번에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놀랍죠? 응. 과연 저 여자만 있을까 하는 거예요, 저는. 이번 비례대표 사람들 중에 박옥선이만 있을까? 조선족인데 그냥 한국인처럼 위장하고 지금 있는 일반 사람들 있지 않을까 싶은 거죠. 비례대표 속에는. 미래통합당 속 안에도 좀 잘 살펴봐야 되고, 왜? 너무 숨기고 들어오니까. 어? 너무 숨기고 들어오니까. 도대체 누가 아니고 누가 진짜인지 구별을 할 수가 없어요. 왜? 문재인이 이번에 한 업적 중에 하나가 또 뭡니까? 외국인 차별받는다고 김대중이가 호적 그거 없앴던 것처럼 외국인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 있는 주민등록번호 자체를 변경하게 만들어버렸잖아. 에? 이것도 4.15 선거 전에. 그래서 그 사람 주민번호를 봐도 이게 중국인이, 그러니까 귀화한 외국인인지 아닌지 구별 자체가 안 되게 놨다고. 차라리 눈퍼런 미국인이면 주민번호가 알 수 없게 돼 있다 하더라도 얼굴 보고 알아요. 어, 외국인이다. 근데 중국인은요, 구별이 안 갑니다. 얼굴 보면은. 네? 그쵸? 전라도 세탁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응? 아, 이게.